오늘의 재앙적인 주제는 한반도입니다. 한반도의 남쪽 대한민국은 코시스 국가통계포털 2018년 기준으로 약 5200만 명이 살고 있고, 한반도의 북쪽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똑같이 코시스 국가통계포털 2018년 기준으로 약 2500만 명이 살고 있으므로 남북한 총합 한반도 인구수는 약 7700만 명이 되며, 이 인구수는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세계 22 수준으로 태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보다 많고 독일보다 적지만 세계 전체 인구수의 거의 1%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좁다면 좁은, 넓다면 넓은 영토에서 북적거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한반도는 모두가 알고 있듯이 일제강점기와 세계 2차 대전, 태평양전쟁, 그리고 6.25 전쟁을 거치면서 극단적인 이념 대립으로 70년이 넘게 분단국가 상태로 놓여 있습니다. 한반도 분단부터 2019년 현재까지 북한과 대한민국 사이에는 도발, 대립, 평화, 화해 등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건이 있었고, 제가 지금 글을 쓰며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도 도대체 북한과 한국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 도대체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이 한반도의 미래는 결국 어떻게 될지 답이 안 보이는 수많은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2, 최근에는 정은이가 푸틴과 만나는 북러 정상회담 등 이런 수많은 정상 간의 만남은 마치 뭔가 대단한 일인 것처럼 수많은 언론사들이 포장하고 있지만, 긴 역사적 흐름에서 봤을 때 저런 회담들도 자국의 이익을 위한 전술, 전략들 중 하나일 뿐이기에 이런 관점에서 한반도 문제를 바라보고 북한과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최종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만 알고 있으면 매번 정상회담 때마다 수많은 전문가들과 언론사들이 내놓는 재미도 없고 이해하기도 어려운 해석 같은 거 일일이 챙겨볼 필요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별거 아닌 사소한 해프닝으로 치부하며 산 꼭대기 아래에서 산 아래를 쳐다보듯이 마치 모든 게 다 내 발 아래에 있는 느낌으로 한반도와 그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목표, 자유민주주의 흡수통일, 북한 목표, 대남 한반도 적화통일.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에 대해 취하고 있는 스탠스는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지향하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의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 대한민국으로의 흡수통일이 대북 최종 목표이며, 한반도 북쪽을 불법 강제 점령하고 있는 현 김정은 독재 정권이 우리 대한민국에 취하고 있는 스탠스는 온 사회를 김일성, 김정일주의화하여 인민대중의 자주성을 완전히 실현하는 데 있다. 한마디로 북한의 목표는 해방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북한 3김 4교 독재자들에 의한 한반도 적화, 공산화 통일이라는 겁니다.
김정은 수석 대변인 문모 씨가 주장하는 낮은 단계 연방제 또한 북한의 정치사전에 공산주의적 요소가 민족사회를 지배할 수 있도록 통일된 세력이 되기까지 과도적인 정치 조직으로 연방제가 필요하다며 연방제가 한반도 적화 통일의 과도기적 수단일 뿐이라고 적혀있고, 실제로 이런 문가와 북한의 연방제 통일안은 1920년대 레닌의 반제국주의 통일전선 전술의 논리를 그대로 한반도에 적용시킨 것이라는 지적이 북한 연구자들 사이에 존재하듯이 그 어떤 단어로 포장하고 교묘하게 좋은 말로 바꿔 표현해도 북한과 문재인의 목표는 대한민국을 적화하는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목표는 민주당이 주장하는 인민민주화가 아닌 통일 독일처럼 북한을 자유민주화하여 흡수 통일하는 것이 목표라는 겁니다. 당연히 무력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면 강력한 한미동맹과 전 세계의 지지를 받는 유엔군의 깃발 아래에서 반드시 북한과의 전쟁에서 승리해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 주민을 독재 정권에서 해방시켜줘야 하는 것이고요. 따라서 중간에 무슨 평화니 화해니 하는 건 결국 분단 상태의 현상 유지이거나 민주당 같은 왼쪽 사람들이 북한과 내통하여 시전하는 대국민 사기, 기만 전술일 뿐입니다. 즉 인민민주당 북한이 하는 행동의 모든 것은 한반도 공산화 통일이라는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술 전략. 결국 이 대전제가 바뀌지 않으면 대한민국과 북한 사이에 평화란 있을 수 없으며 공존이니 화합이니 하는 중간이 절대 존재할 수 없는 한쪽이 사라져야만 풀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게 냉엄한 국제사회의 질서이자 역사적 현실이고 팩트. 이 사실을 부정하면 한반도 문제는 영원히 풀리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반도 문제를 설명하는 단 한 문장. 북한이 하는 모든 행위는 대한민국을 적화하고 한반도를 공산화하기 위한 것이다. 물론 문재인과 인민민주당도. <clears throat>